많이 놀랐쥬 하시네.
안녕하세요.
어? 이제 괜찮으시나?
어? 이제 괜찮다.
근데 채훈이 형은 어디 가셨죠?
이번엔 채훈 형이 또 어디 가신 거죠?
<laughs>
<laughs>
뭐가 지나갔는데 귀신 아니에요?
진짜 웃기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라
라
포엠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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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건 형 나와요?
<laughs> 재밌었나요? 이거 브이앱을 브이앱을 최대한 활용하는 이 동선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왜 모였죠, 여러, 여러분?
<laughs>
제가 선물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선물 구경시켜주세요.
네, 우리 라포엠
오.
이거 평소에 들고 다니지 않는 에코백을
주말 에피드.
예, 에코백.
지금 들고 왔습니다.
우리가 이게 뭐였죠?
엠디죠?
아, 그렇죠. 엠디죠.
엠디예요.
네.
안에
엠디 뜻이 뭔지 아십니까?
뭘?
뭔데? 아니 이게 뭔데? 엠디.
아, 이게 뭔데?
그게 바로 엠디입니다. 이게 뭔데? 이게 뭔데? 설명해 주시죠.
이게 뭐냐면요, 저희 라포, 라포, 라포엠의 첫 번째 그 엠디죠.
<laughs> 그렇죠, 엠디.
일단 에코백이 이렇게 딱 예쁘게 제가 들고 왔는데
안에 뭐가 들었나요?
네.
안에 하나씩 보여드릴까요?
네, 선물 보여주세요.
네, 뭐 특별히 제가 특별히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채훈이 형 거구나.
오, 가방 안에
어,
네.
가방.
이건 뭔데?
자, 이거 형훈이 형.
엠디.
네.
오.
이게 바로 라포엠의 뭔데 에코백.
어, 기, 기운이 게 없네. <laughs>
저는요?
이거 뜯어봐도 돼요?
되죠, 되죠.
에코백이 딱. 어, 너무 예쁘게.
근데 색깔 너무 좋다.
색깔이 뭔가 웜 톤이네요.
따뜻한 색이네요.
자, 딱.
따뜻합니다.
카키 계열.
어, 오늘 옷이랑 잘 어울려요.
그렇죠. 딱 이렇게 홈쇼핑 같죠? <laughs>
<laughs> 오, 라포엠 브이앱 같은데요? <laughs> 딱이네요.
음, 정말, 정말 색깔이
네.
예쁘다.
여러분들 읽어보세요. 예.
읽어보세요.
아, 읽어보세요.
읽어야죠, 읽어야죠.
읽어보세요.
Scene 원 라포엠 First Concert.
씬 원. 라포엠 첫 번째 콘서트 첫 번째 엠디 씬 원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고.
어우, 예쁘네요.
여기에 딱 카메라랑 넣고 다니면 되겠다.
오.
음.
난 저기 악보 넣고 다니면 되겠다.
어, 그리고 또 드릴 게 있어요.
또 있어요? 과연 뭐예요?
또 있어요?
그럼요. 자, 그립톡입니다.
와우.
아,
오.
라포엠 그립톡!
오, 이거 그거 아니에요? 휴대폰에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이어폰 줄감개도 된대. 이어폰 줄감개? 아하.
아.
이렇게 요래요래 하는.
제가 그 캡틴 아메리카 그립톡을 거의 정말 일 년 넘게 쓰고 있는데 한번 이참에 한번 바꿀까?
오, 너무 예쁘다. 네.
아, 요렇게.
저, 저 바꾸고 싶다. 너무 예쁘다.
음. 이거
이거
전 안 돼요.
핸드폰, 핸드폰 새 거 사면은 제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딱,
음.
예쁘다.
예쁘네.
그러니까 딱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검은색이야?
전, 전 운전을 해야 돼서 요거 좀 붙이고 다니느라.
성훈 씨, 딱 봐도 검은색 아닙니까?
<laughs>
아니 근데 약간 요거 약간 빛이 조금 약간 나니까.
약간 그 뭐지, 와인색.
어. 어, 약간 불그스름한 색깔이 좀.
이거 그런 거 아니에요? 이거 불 비치면 야광?
아니에요.
네.
그래?
전혀 아니네요.
야광 아닌데?
오, 진짜 예쁘다.
오,
야광은 아니고 이 검은색인데 약간 빛에 비치면 또 이제 느낌이
그렇죠.
와인색.
네.
불그스름하면서 또 약간 갈색 느낌도 나면서 음, 아름다운 느낌이네.
신기하네.
포도주스 같아.
포도스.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
또 있어요?
네. 이건 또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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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와! 잠깐 이거,
오,
짜잔.
이거 빛이 나네?
어, 이렇게 한 번에
야광봉.
이거 사실
이렇게 이렇게 구경시켜 드리는데 너무 한 번에 다 보여주셨네요. <laughs>
<laughs>
아 이거 개인적으로 진짜 기대하던.
불을 좀 끄고 한번.
자, 이게 요게 딱, 오, 예뻐요. 자, 한번 켜볼까요? 한 번 누르면 이렇게 빛이 들어와요.
어떻게 켜요?
누르면 돼 이거. 어.
예쁘다.
보여요?
오, 예쁘다.
근데 이걸 또 한 번 더 눌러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오!
오.
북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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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끈
어, 어.
끔뻑끔뻑끔뻑 최성훈!
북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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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끈
아, 왜 저래?
유채훈!
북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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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어!
저기서 우리는 라포엠!
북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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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끈
<laughs>
아, 예쁘다.
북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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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예쁘네. 여러분, 근데 지금 이걸 딱 만약에 받아서 보시면 여기에 지금 필름이 붙여져 있어요.
응.
어.
어.
이게 필름이 약간 그 액, 여기 어, 표면에 약간 이런 스크래치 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 붙어져 있는데 받으셔서 이렇게 잘 긁어서 떼시면
네.
어, 떼면 안 되는? 응.
깨끗하게 나와요. 근데 저는 지금 떼지 않을게요.
왜요?
떼고 싶으면 떼셔도 돼요.
떼도 돼요?
네, 네.
원래 새거 새거 티 내야죠 형님. 새거 티.
새거 이거 앞뒤로 필름이 붙어 있어서 이걸 딱 제거하시면 아주 깨끗한 모양으로.
저는 필름이 없어. 이거 불량이다.
아니, 있어요, 있어. 숨어, 숨겨, 숨겨져, 숨겨져.
이거 불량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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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찾아, 찾아봐요.
바꿔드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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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드릴게.
아, 요렇게.
필름이 없다.
그렇죠, 그렇죠. 여기 보이시죠?
아, 있네, 있네.
보이시죠?
형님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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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 깨끗해졌어요,
와, 뭐, 뭐
있는데 뜯으면 안 돼.
아주.
이만큼 깨끗하노. 봐요. 어?
오, 그러네.
아, 저 손톱이 짧아.
이렇게 오
오.
약간 지금 이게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필름을 떼기 전에는 약간 오, 다르다 색이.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너무 예쁘죠?
라포엠 응원봉.
왜 나는 안 떼진다.
이게 내 생각에는 이렇게 하면 되겠다. 우리가 이거 이제 콘서트 때 이걸 쓸 거잖아요.
선생님? 와, 뗐다 뗐다.
네.
저희 이거 콘서트 때 이거 저희 이거 딱 들고 조금 이렇게 잔잔한 노래 나올 때 불 하나 켜고 요렇게
와, 뗐다. 이 뒤에도 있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조금 이렇게 신나는 노래 할 때 이렇게 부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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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되겠다.
모르겠네. 아니 이게 아니 이거 뭐 건전지야?
예.
어, 예쁜데?
건전지 아 예쁘네.
어, 건전지도 예쁜 게 들어갔네요.
건전지요?
어, 예쁜 건전지 딱 세 개가 들어가 있네요.
그냥 건전지인데요?
자, 이게 그냥 이렇게 보시면 아주 예쁜 이런 느낌인데 한번 딱 누르면 빛이 들어와요. 아주 예쁘죠? 한 번 더 누르면 반짝반짝합니다.
그렇죠. 반짝반짝.
한 번 더 누르시면 다시 원래대로 정상적으로 꺼지게 돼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걸 어떻게 있으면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을까요?
공연할 때 내, 내 생각에 한 번 딱 있을 때 이렇게 잔잔한 노래 나올 때 이렇게, 신나는 노래 나올 때 한 번 더
음. 음. 아, <laughs> 보통 여러분 그 심장 박동수가 어느 정도 되죠?
저는 운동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평소에 한 백이십 정도 유지를 하는 것 같아요.
네. 음,
많이 빠른 정도 아니에요?
네, 많이 빠르죠.
많이 빠른 거 아니에요?
음, 그럼요.
백이십이면은
봐봐요.
저, 제가 혀를 짚을 줄 알거든요.
전력 질주하는 건가?
혈, 혈, 맥을
아, 혀, 맥을 짚을 줄 알고.
어때요?
심장이 안 뛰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뛰죠, 뛰죠.
보통 평균적으로 육십팔 정도 되죠.
여기 잡아야 되는 거예요.
천천, 좀 천천히 뛰네 형님.
어허.
네, 지금 되게 차분하죠?
네.
음.
자, 이게 제가 아이디어가 있어요, 여러분.
네.
그냥 만약에 혹시 이거를 이제 가지고 계신다, 뭐 이게 없으셔도 또 같이 응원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죠.
이게 혹시 가지고 있다, 이거를 이렇게 들고 응원, 마음속 앞에 이렇게 응원을 하시면서 심장 박동수가 막 올라가는 노래인 것 같다. 이 음악을 듣고 있으니 내 심장 박동수가 막 올라간다.
아,
내가 지금 제자리에 있는데 이걸 주체를 못하겠다.
네.
그럴 때는 이걸 키는 거죠. 바로 두 번째.
두 번.
바로 두 번째 이렇게 지금 나의 시, 심장 박동수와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이게 엄청 빠르게.
어.
그래서 이게 신이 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
이러면 이제 뒷분이 또 힘드시죠.
그 또
그렇죠.
보기.
성훈이 형한테 혼난다 그러면.
이거를 여러분의 머리, 어깨 요 공간까지, 요
아, 요 공간.
아,
요, <laughs> 요 공간인가요?
공간까지는 허용해드리는 걸로 모두가. 이게 기분이 좋아지면 자기도 모르게 이게 막 옆으로 이렇게 흥미가 가, 이게 흥이 난단 말이에요.
아 맞네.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어깨선 요 정도의 흥은 서로 간 이제 허용을 해주자. 어떻습니까?
<laughs> 좋아요.
어깨춤을 추는 것도 허용을 해주자.
아, 그렇죠, 그렇죠. 신날 때는.
심장 박동수가 올라갈 때는 요 박동수와 맞게 요 어깨선에 맞춘 기분 좋음은 허용해주자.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아, 너무 좋죠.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게 신이 나서 이렇게 간다. 그러면 이제 혹, 혹여나 옆에 분이나 뒤에 분이 힘드실 수 있으시니.
뒤에 분들에게.
그럼 같이 일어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치.
아니 그러면 이제 전부 다 일어나셔야 되는데 안 돼요. 지금은 안 돼요.
아니, 콘서트 가는데 뛰어, 뛰어 놀아야지.
안 돼요, 안 돼요. 지금 안전수칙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여러분이 흥이 나신다.
예, 맞아, 맞아.
그럼 안전하게 일어나는 거야, 이렇게.
안전. <laughs> 흥이 나시는데 어떻게 안전하게 일어나요?
어. 이분한테 저 일어나도 될까요? <laughs> 이렇게 하면
이 아, 자기의 심장 박동수가 평소보다 막 업이 돼서 이 노래가 너무 신이 난다.
<laughs>
어떻게? 두 번.
두 번.
자, 자 이렇게 일 번, 이 번. 자, 채훈이 형 어떻게 함, 형은 어떻게 해요?
심장 박동수가
그렇지.
뛰어 많이 많이 뛴 거.
지금 너무 흥이 났다.
자, 흥이 났다. 형 어떻게 해?
그럼 바로 일어나가지고
자, 일 번. 자, 이제 형. 자, 이 번 박기훈. 자, 삼 번 정미성.
맞추시는 분께 상, 상금 있습니까?
여러분, 바로 정답은 이 번 기훈이. 보십시오. 요 정도는 모두가 허용하는 즐거운 콘서트 되겠다.
그렇죠.
하지만 형처럼 이렇게 과하게 일어나신다. 흥이 났다.
그러면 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여러분.
안 됩니다.
여러분, 흥이 나시더라도 마음속에 이 에너지를 박수와 요 정도의 기분으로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민성이처럼 팔을 올린다?
안 된다.
안 된다. 혹시 옆분이나 뒷분이 보시는데 방해가 되실 수도 있고 이게 혹시나 떨어지면 이제 힘들 수도 있고 다치실 수도 있으니까 어깨선으로 하는 걸로 저희가 합의를 보죠.
그렇죠.
그럼 이제 느린 곡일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여러분?
어, 한 번 눌러서, 예, 한 번 눌러서 이렇게 쫙 켜놓은 다음에 음,
한 번 눌러서 한번 해볼까요? 쫙 켜놓은 다음에
어, 이것도 좋다.
가슴 속에
스며드는
좋다 좋다. 고독이 몸부림칠
몸부림칠 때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사랑. <laughs> 이렇게 심장에 이렇게 해놓은 것도 괜찮지 않아요?
심장 좋죠, 여러분.
심장에 이렇게
자, 여러분들 얘기 들어서 자, 어, 네. 느린 곡일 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한번 켜신 상태로 이렇게 움직이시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움직임이 또 어디를 넘어가면 안 된다?
본인의 어깨.
본인의 어깨 및 본인의 좌석을 넘어서 이렇게 움직이면 또 이제 옆에 분이나 뒤에 분이 힘드실 수 있으시니 최대한 했으면 좋겠다 라는 저의 작은 아이디어입니다.
그렇죠. 어, 좋죠, 좋죠.
근데 마스크를 쓰시고 공연을 앉아서 보는 게 정말 너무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어,
저도 최근에 한번 해봤는데
네.
어, 저희
너무너무 이게 정말 저도 막 일어나고 싶고 저도
어,
음,
막 소리 지르고 같이 응원해주고 싶고 저도 이랬는데 박수만 쳐야 하니까 이게 너무 쉽지 않았죠, 형.
어, 답답하더라고요.
어, 너무 답답하고 이게 아, 진짜 많은 분들이 정말 이 어려움을 안고 정말 같이 응원해 주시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음, 음.
근데 마스크 쓰면 좋은 점은 있어요.
뭐였죠?
눈물이 잘 안 보여요.
오,
저 눈물 다 봤는데요.
<laughs> 아니 눈물 흘리면 마스크 없으면 이렇게 흘리면은 뭐 좀 부끄럽잖아.
눈물 다 봤고요. 눈물 너무 잘 보여요. 맞아.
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
네네.
맞아.
근데 없으니까 이, 이 마스크가 다 흡수를 합니다.
좋은 마스크를 착용하셨네요.
네. 근데 최근에 좋은 공연을 또 보고 와가지고.
맞아요.
음,
근데 좀 그 소리도 못 지르고 박수만 치니까 어, 좀 힘, 답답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응원봉 이게 있습니다.
이거랑 눈물이랑 무슨 상관이죠?
상관 있어요.
네, 상관이 있습니다.
네.
자, 이게 자, 요렇게 해서 하셔서 흥이 나시면 요 정도 어깨춤 허용.
네.
오케이?
네.
어깨춤 허용. 하지만 이 범위가 자신의 좌석을 넘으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작은 아이디어.
네.
신나는 노래는 이렇게 두 번 하셔서 반짝반짝.
근데 뭐 다 같이 일어나는 건 상관없지 않습니까?
전원 다
전원 다 일어난다면 상관없잖아요.
그래도
상관없나요?
전원 다 일어나서 이렇게.
뭐, 네.
그건 저도 잘 저도 그것 쪽은 잘 모르겠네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들어오시기 전부터 줄 서시기부터 집에 가시는 그 시간까지 안전하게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고 계셔야 된다는 거.
아. 음.
그쵸.
네, 정말 힘들게 와- 오신 공연인 만큼 정말 안전하고 재밌는 콘, 콘서트가 됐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것도 저희가 함께 준비했어요.
네. 맞아요.
어제 방송은 잘 보셨나요?
잘 보셨나요?
네.
아, 잘 보셨다고 하네요.
음.
저 올스타전 이제 저희 방송 한 이 회 남았나요? 한 이 회 정도 남았죠?
그쵸. 그렇죠. 한 삼 회.
삼 회, 삼 회 남았나? 이 회 남았죠?
이 회 남았어요. 이 회.
아, 이 회 남았다면. 이 회 남았는데 저희가 이제 무대가 이제 다음 주에 저희 라포엠으로 마지막 어, 무대가 나옵니다.
그렇죠.
다음 주에 저희 나와요.
아, 나와요?
네.
어.
이 회 남았으니까요.
오,
네.
나오나?
그래요?
나오는데 어, 저희 오랜만에 또, 아, 이것도 스포하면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참 세상에 마음대로 되는 게 없네요. <laughs> 답답해 미칠 것 같아요. 예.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내가 내 노, 내가 노래를 불렀는데 노래를 불렀다고 말을 못하고 이 상황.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저희가 그 방송 시간이 몇 시죠?
방송 시간이 아홉 시로
아홉 시죠.
아홉 시로 변경이 됐죠.
변경이 됐고요.
네.
네, 음, 화요일 밤 아홉 시로 변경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많이 많이 봐주시면 저희의 모습을 또.
아, 진작에 아홉 시에 해주지 그거를.
<laughs>
그 밤 열 시 반에 그거 해가지고. 네, 제이티비씨 반성해야 됩니다. 네, 우리, 네, 사장님 듣고 계시죠?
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죄송합니다.
네, 지금 요즘에 화가 많아요 지금.
네. 네, 화가 많네요.
<laughs>
네, 아홉 시에 딱 해서 내일 출근도 하셔야 되고 해야 되는데 평일날에 아홉 시에 딱 깔끔하게
음.
그쵸, 그쵸.
해야 되는데 지금 다 끝났는데 지금 아홉 시 하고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너무 솔직했어요?
네, 아니 아니요, 네,
아니에요.
아, 근데 우리 라뷰님들 같은 마음 아니에요?
네, 네.
그죠? 속 시원하지 않으세요? 제가 딱 말하니까 그죠?
그렇죠.
속으론 떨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근데 아, 아까 형, 아까 형 맥박이 진짜 엄청 늦게 뛰시더라고 형은.
음.
근데 어제 우리 라포엠에 잊지 말아요 잘 들어주셨나요, 여러분? 네, 아 정말 감사하게 이렇게 백지영 선배님의 노래를 또 부르게 됐잖아요.
네.
아 부르면서 이제 드라마 아이리스도 생각이 나고, 그죠?
총 한번 보여주실래요?
빵.
아, 근데 다음 주 아, 또 스포하면 안 되죠. 아, 나 참 답답해 미칠 것 같네요. 진짜. 말하고 싶은데 어쨌든 다음 주 정말 멋있는 저희 또 무대가 준비되어 있어요. 정말 어, 피날레에 걸맞는 저희가 또 올스타전에서 또 불러, 어, 했던 무대에서 또 다른 어떤 모습 이렇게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네.
본방사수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게 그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디데이 삼 일입니다.
아,
저희 콘서트 정말 우여곡절 끝에
어, 우여곡절이 많았죠.
아, 진짜.
와, 진짜 정말 공연 한번 하기 이렇게 힘들 줄 몰랐어요. 정말 지금 화가 많습니다, 지금.
음. 아, 정말 어, 이런 것도 준비도 하고 아까 성훈이 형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희 진짜 우여곡절 끝에 이제 부산에서 단독 콘서트를 하게 되었잖아요.
네.
네.
예, 많은 일들이 있어서 네, 이런저런 상황들 때문에 이렇게 빨리 하루 빨리 만나 뵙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했는데 어, 정말 열심히 준비했고 네, 또 많은 분들이 와주시는데 어, 저는 정말 모든 분들이 다 이렇게 좀 건강하게 노래 잘 들어주시고 네, 건강하게 그렇게 해주시고 건강하게 듣고 건강하게 모두 다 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이 공연이 끝나도 어, 한 분도 아프신 분도 없이 정말 힐링을 느끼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던 그 이렇게 자기 어깨 이후로 이렇게 하는 거 꼭 지켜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뭐, 여러분들 정말 이렇게 응원 많이 해주시고 더 환호해 주시려는 마음 저희 충분히 다 알고 다 느끼고 있으니까 네, 여러분들 조금 답답하시더라도 네, 좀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응원하시고 이제 막 에너지가 너무 막 끌어오른다.
음.
그러면 이 응원 도구를 잠시 무릎에 내려두시고 박수를 또 열심히 치시면 되죠.
박수가 있구나.
네, 박수를 치시면 되죠.
맞네, 맞네.
함께 박수를 치시면 그 에너지를 저희가 받아서 고스란히 또 돌려드리는 그런 정말 기분 좋은 순간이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여러분, 흥이 나신다고 하셔서 일어나시면 안 된대요. 네,
아,
아.
일어나시면 다 같이 일어나시면 이게 또 막 우당탕탕 될 수도 있고 옆분과 부딪힐 수도 있고 그러니까 너무 기분 좋으셔도 일어나시면 안 되실 것 같아요.
음,
그 일어나신, 일어나는 에너지를 박수와 응원에 함께 주시면
괜찮아요. 저희가 일어나 있으니까요.
맞죠, 맞죠.
저희가 온전히 받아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저희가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럼 저희가 좀, 제가 좀 많이 뛰어다닐게요. <laughs> 그러면 대신, 대신 막 뛰어다닐게요.
네, 저희 셋은 잘 이렇게 서 있고 앉아 있고 저희는 쉬고요.
형이 진짜
형이 엄청 잘 뛰어다닐 거예요. 형이 에너지가 넘치셔서.
형이 근데 지금 이 단독 이 부산 콘서트를 지금 제가 느끼기에는 엄청 지금 하루빨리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하루빨리 지금 하고 싶고 여러분들 빨리 만나 뵙고 싶고 저희도 다 같은 마음이니까 네.
어마어마한 레파토리가 있습니다. 진짜 정말 어마어마한 레파토리가 있고 정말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지금 빨리 삼 일 동안 그냥 빨리 자고 싶어요.
아이고.
빨리 시간이 빨리 가게.
음.
근데 전 잠을 안 자죠.
근데 이런 사실 응원의 방법보다 그냥 같은 공간에 이렇게 만나서 있는 그 첫 순간이 너무 중요하죠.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응원은 저희가 그냥 이렇게 재미로 이렇게 안전하게 공연을 관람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저희가 한번 아이디어를 내봤는데 사실 그냥 같은 공간에 정말 라뷰 여러분들과 저 라포엠이 무대에서 있다라는 게 사실 가장 중요하고
어, 맞아, 맞아.
그렇죠.
그 의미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희는 정말 안전한 공연이 되길 바라는 생각에서 저희가 이렇게 작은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여러분이 편하시게 응원해 주시면 되고 또 응원하시는 방법 각각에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안전하게 편하게 해주시면 돼요.
맞아요.
맞습니다.
정말 오래 걸렸습니다.
그렇죠.
우리 라포엠 단독 콘서트. 네, 여러분들 정말, 어, 남은 기간 동안 저희 응원해 주시고 저희도 그만큼 더 최선을 다해서 좋은 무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민성이가 마지막 마무리 인사를 한번.
네.
이렇게.
아, 마이크예요?
네.
어,
좋습니다.
조명이에요.
정말 반짝반짝한 조명이네요.
음, 여기 글씨를 써주셨는데 하나도 안 보여요.
네, 하나도 안 보여.
네, 뒤에 빛이 다 비쳐가지고 글씨가 하나도 안 보여요.
그냥 종이 주세요.
아, 네네.
네네.
이렇게 주시면 될 거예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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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얘기해 주세요.
네. 어, 정말 안전하게 또 우리 라포엠 공연을 어, 즐겨주셨으면 네, 좋겠다는
세이프티.
너무 잘해요.
생각뿐입니다. 여러분들을 하루빨리 만나 뵙기 위해 이렇게 저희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laughs>
<laughs>
그리고 엠디 관련해서 저희 새롭게 공지가 나갔으니까요. 꼭 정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곧 만날 날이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저희들이 또 틈틈이 연습하는 중간에 정말 사인에 저희가 열심히 사인도 하고 씨디에 사인도 하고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음,
저희가 이렇게 연습하는 이것도 같이 했고요. 제가 이거 무대 들고 갈 수 있으면 저 무대 들고 가려고요.
응?
그쵸? 무대 들고 가서
어, 좋아요, 좋아요.
오.
저 같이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이거 저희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있는 다양한 무대 위에서의 또 얘기들도 기대해 주시고 여러 가지 저희들의 새로운 음악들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그쵸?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또 이제 연습하러 가야 됩니다. 저희 정말 오늘 삼 일 남았기 때문에 컨디션 관리하면서 준비 잘해서 삼 일 뒤에 우리 부산에서 만나 뵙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 같이 우리 화이팅 화이팅 한번 할까요?
어, 화이팅 한번 할까요? 지금 보고 계신 라비님들 전부 다 손 다 앞으로 손 다 모으세요.
라비님들도 다 화이팅!
손. 손 다 모으고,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지금까지 우리는 라 포엠이었습니다.
라 포엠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해요.